안녕하세요, 월용입니다. 3월 25일부터 청약 제도가 개편되었습니다. 예전부터 불거졌던 논란, 청약통장이 무쓸모냐 아니면 이번 제도 개편으로 그래도 수혜자가 있느냐, 대전제를 깔고 어떤 내용이 바뀌었는지 9가지 내용 하나하나 살펴본 다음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만 봐도 청약 제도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정리가 싹 될 겁니다. 첫 번째, 다자녀 특별공급 신청 기준을 본래 세 자녀에서 두 자녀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자녀 수에 따른 점수 배정이 어떻게 될지 궁금했었는데 두 명은 25점으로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3명은 30점에서 35점으로, 기존 4명은 35점에서 40점으로, 40점까지가 미성년 자녀 수 만점이다 라는 거죠. 왼쪽에 있는 배점표가 다자녀 특별공급의 100점 만점인 기존의 표인데 미성년 자녀 수가 여기서 중간에 껴있겠죠. 2명 이상일 때 25점. 이렇게 되면 기존에 있던 세 자녀인 사람은 기존 점수에서 몇 점이 올라가죠? 예, 5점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5점씩. 그래서 평균 가점 커트라인이 5점 상승할 것 같아요. 물론 이 자녀가 사회 자녀보다 점수가 낮아서 완벽하게 5점의 평균 컷은 상승하지 않지만 그래도 배점을 5점씩 높여서 준 미성년 자녀 수에 대한 기준이 바뀌었기 때문에 평균 커트라인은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게 뭐냐면 이 자녀 있는 사람이 다자녀 특별공급에 청약하시고 최대 가점 점수가 몇 점이냐? 결론 75점입니다. 어떻게 계산되죠? 미성년 자녀 수는 25점. 이 중에서 영유아 자녀 수가 최대 2명이라고 했을 때 10점. 영유아 자녀 수는 만 6세 미만의 유아를 말하는 겁니다. 세대 구성은 해당 사항 없다고 가정하시고, 무주택 기간은 10년 이상일 때 20점, 해당 시도 거주 기간은 10년 이상일 때 15점, 저축 가입 기간 5점. 이거 전부 다 합산하게 되면 75점 나옵니다. 물론 부모님을 모시고 사시면서 5점을 더 가져가는 경우도 있긴 한데 이 경우는 굉장히 드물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 구조상 2인 가족이 가져갈 수 있는 비현실적인 최대 점수는 80점이고 그나마 현실적인 최대 점수는 75점이란 얘기입니다. 어느 정도 인기가 있는 단지에서는 영유아 자녀가 없거나 적은 기존의 세 자녀 다자녀 특별공급 세대보다 더 유리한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두 번째, 배우자의 결혼 전 특별공급 당첨 이력이 리셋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혼 전에 배우자, 남편이라고 할게요. 남편이 생애 최초에 당첨된 이력이 있다. 그러면 결혼 후에 본인은 남편의 과거 생애 최초 당첨 이력 때문에 나의 생초나 신혼부부, 나중에 다자녀 특별공급 해당 안 되지 않냐? 이게 본래는 안 되던 걸 다시 부활시켜준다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부부가 특별공급에 중복 청약이 가능합니다. 본래는 1순위 청약일 때는 중복이 가능했었어요. 물론 투기과열지구 제외하고서는. 그런데 특별공급까지 중복 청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분양했던 송도 자이풍경채 그라노블에서는 5개 단지를 동시에 청약을 했고 모집 공고일이 같았습니다. 청약기간도 동일했었는데 당첨자 발표일은요, 이렇게 1, 2단지가 같았고 3, 4, 5단지가 같았습니다. 나는 1단지만 청약을 원해 라고 하면 특별공급 청약할 때 한 명만 청약할 수 있었는데 이 1단지에 이제부터는 남편과 아내 모두 특별공급에 신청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두 분 다 당첨되셨다라고 하면 먼저 신청한 사람이 우선 당첨자 선정 요건을 갖게 돼요. 아주 드문 경우지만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 브랜드 아파트의 본청약 또는 공공분양에 본청약이 있다. 그리고 공공사전청약도 있다. 이 세 가지 유형이 한꺼번에 당첨자 발표일이 겹쳤을 경우에는 당첨 우선순위는 민영사전청약의 경우가 없을 경우는 예를 들어서 민영아파트의 본청약과 다른 공공사전청약에 겹친 경우라고 하면 민영분양의 본청약이 더 우선순위에 있다라는 겁니다. 동시에 청약하고 동시 당첨될 경우에 먼저 당첨이 인정되는 순서를 얘기하는 겁니다. 조금 헷갈릴 수 있지만 이런 경우가 만약에 있다고 하면 제가 청약 분석의 영상을 통해서도 해당 단지에 대해서 쫙 풀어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요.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죠. 네 번째, 배우자 청약통장 가입기간에 점수 합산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고 하면 청약통장 가입기간은 최대 15년 이상 부었을 때 17점 만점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런데 남편과 아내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남편의 청약통장 점수가 10년 가입해서 10년 가입하면 12점. 근데 아내는 청약통장이 없어요. 이 경우에는 합산되는 점수가 없죠. 그런데 만약에 아내분이 청약통장 가입한 게 4년 된 통장이 있다. 4년 되었으면 4년 된 통장은 6점을 인정받습니다. 이 경우 최대 6점까지의 통장을 서로 간에 3점씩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 6점의 50% 절반만 인정을 해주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4년을 부었지만 절반이 2년을 인정해준다. 남편은 10년을 부었지만 절반이 5년에 대해서 최대 3점까지 인정해준다. 그러면 이 경우라고 하면 남편분의 점수는 12점에서 3점이 더한 15점이 되고요. 아내분은 여기서 3점을 더한 9점이 됩니다. 3점씩 올라가는 거잖아요. 청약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겠죠. 그러면 남들이 다 부부가 있을 때 서로의 가입기간을 인정받는데 나만 인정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두 분 중에 한 분만 가입되어 있는 경우라면 무조건 가입하지 않은 다른 한 분도 청약통장을 가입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야지 밀리지 않아요. 또 다른 케이스, 만약에 서로 15년 이상 된 통장이 있다. 17점, 17점이죠. 이 경우는 서로 주고받을 점수가 없긴 합니다. 어느 한쪽이 15년 이상 돼 있다고 하면 더 이상 추가되는 점수는 없다고 하더라도 1점이나 2점이 부족한 경우에는 그 부족한 만큼을 즉시 회복시킬 수 있는 효력이 있기 때문에 배우자의 청약통장은 두 분 다 있는 게 무조건 유리한 경우가 됩니다. 자, 다섯 번째 또 중요합니다.
미성년자 가입기간 인정이 2년에서 5년으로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본래는 우리나라 성인 성년자 만 19세부터 청약이 가능합니다. 근데 청약 통장 납입기간 인정은 이전에 2년만 인정해 줬습니다. 그러니까 만 17세부터 가입한 통장을 19세가 되었을 때 2년을 인정해 주었는데 지금은 14세부터 가입한 통장을 19세가 되면 5년을 인정해 준다는 얘기입니다. 이 5년에 대한 점수 7점. 그래서 만약에 만 19세가 된 자녀가 14세부터 인정을 받게 되면 이분의 가점은 몇 점이 되죠? 예, 7점 더하기 무주택 점수는 만 30세부터 계산이니까 점수가 없고, 부양가족이 없는 혼자라고 가정하게 되면 부양가족 점수 5점을 갖게 되고 12점입니다. 그래서 응용하게 되면 만약에 만 14세 이전에 가입한 자녀가 15년 청약통장 가입해서 17점을 취득하게 된 경우에 이분의 점수는 몇 점이냐? 바로 가입기간 17점 더하기 부양가족이 없다고 가정했을 때 점수 5점 합산해서 22점이 됩니다. 이렇게 시작이라는 거. 만 19세 성년이 돼서 가입하거나 사회생활 하기 시작할 때부터 가입하게 되면 만 14세부터 가입한 사람들에 비해서 훨씬 밀리다 보니까 이걸 알고 계신 부모님들 또는 미래 부모님들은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헷갈리신다고 하면 신생아 때부터 넣어두시고 만 14세가 안 된 자녀를 가진 부모라고 하더라도 미리미리 가입시켜 주시는 게 나중에 잊어먹지 않고 대비가 되겠죠. 다음 여섯 번째입니다. 가점제에서 동첨자 처리는 청약통장 빨리 만든 순으로 해준다고 합니다. 사실 이번 개편은 10대부터 30대 정도까지의 예비 청약자들을 배려한 정책이 맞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소외되어 있습니다. 그나마 오래된 통장 가입자들의 숨통을 트이게 해준 것은 바로 가점제로 동점자 처리 시 더 빨리 청약통장을 만든 순으로 당첨을 인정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최근에도 서울 메이플자이나 그 지방에서도 유명한 단지들 분양을 했던 것을 보면 인기 단지는 청약통장 가점 커트라인이 69점 이런 식입니다. 69점은 4인 가족이 가질 수 있는 최대 점수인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주택 기간 15년 이상을 채워서 32점을 가져가시고 청약통장 가입기간 15년을 채워서 17점을 가져가시고 4인 가족이면 본인 포함 부양가족 3인이라서 부양가족 점수는 20점을 갖고 가셔서 그래서 69점이 됩니다. 그러면 이분들은 2002년도에 가입을 했고 이분들과 다른 케이스, 만약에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15년 이상이 아니라 배우자 부부 청약통장이 있어서 각각 12년씩 부었던 통장이라고 하면 서로의 청약통장 가입기간을 인정받기 때문에 즉시 둘 다 17점이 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면 2002년 무려 22년 전에 가입한 통장보다 현재 12년 통장과 점수가 같아지잖아요. 그러면 형평성에 어긋난다라고 국토부에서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입 오래된 순으로 해준다. 그러나 이 가점제를 오랫동안 기다리고 점수를 쌓아오셨던 분들은 로또 청약을 바라시는 분들이 많아요. 당연하죠. 오랫동안 묵혀왔는데 그만큼 가성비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현재 분상제 지역인 투기과열지구나 2기 신도시, 3기 신도시를 기다리는 분이 있는데, 특히 투기과열지구에서는 면적별로 가점제 비율이 달라집니다. 60제곱 이하에서는 40%, 85제곱 이하에서는 70%, 중대형에서는 80%의 가점 비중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가점제가 많은 투기과열지구에서는 고가점자, 고스펙자에 대한 배려가 느껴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신생아 특별공급을 신설해 준다고 합니다. 신생아 특공 신청 기준은 모집 공고일 기준 2년 이내 임신 및 출산한 가정에 한해서입니다. 조금 헷갈리는데 잘 보세요. 민영 아파트에서는 신특 배정의 20%를 신생아 특공으로 별도 빼주고 생애 최초에서는 9%에 20%입니다. 이거를 곱합니다. 18% 중에 20%. 그러니까 전체 100세대를 공급하게 되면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18세를 준다는 얘기입니다. 이 중에서 20%, 3.6세대. 우선 배정이다 보니까 아마 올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거는 4세대 이렇게 계산이 될 거예요. 이걸 비율을 다시 계산해 보면 18%에 20% 서로 곱하면 3.6%, 생애 최초 9%에 20% 서로 곱하면 1.8%입니다. 이걸 두 개 더하잖아요. 그러면 5.4%. 즉 민영아파트 전체 물량의 5.4%를 신생아 가정에게 우선 배정해 준다는 얘기. 그와 다르게 뉴홈에서는 공공주택이잖아요. 공공분양, 공공주택. 나눔형에서는 아예 신생아 특공을 35%, 선택에서는 30%, 일반형에서는 20%를 별도 배정해 준다고 해요. 기존의 다자녀, 신혼부부, 생애 최초, 청년형 뭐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 유형의 특별공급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이만큼을 빼준다고 하니까 다른 특별공급 종류의 배정 비율이 줄어들게 되는 그 제로섬 안에서의 결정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신생아 특공으로 만약에 당첨된 세대가 있다고 하면 입주할 때 저리로 특례 디딤돌 대출까지 해준다고 하니까 유리한 상황이긴 합니다. 제가 뉴스에 나왔어요. YTN 뉴스에서 전화 인터뷰를 했었는데 이런 내용 중에서 찾아보시되 이번 청약 개편을 통한 의견이 일부 들어가 있는 내용도 한번 뉴스 기사를 통해서 접해보시기 바랍니다.
부부 중복 청약이 가능해지면서 굳이 혼인신고를 미룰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특히 2년 이내 임신 및 출산 자녀가 있는 청약자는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특별공급 중 선택할 수 있어서 청약자 분산 효과로 인해 당첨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덟 번째입니다. 맞벌이 부부의 소득 합산을 본래 160%에서 200%까지 늘려준다고 해요.
혼인신고하면 별로 쓸모없다 라고 해서 혼인신고를 미루는 가정을 배려한 정책이기도 한데, 실은 160%에 딱 곱하기 2 해서 300에서 320%까지 인정해줬으면 참 좋았는데 아쉽지만 200% 그래도 늘려는 주었다. 이게 공공주택에서만 해당입니다. 민영주택은 아니에요. 지금 2024년도 그리고 모두 연말정산이 끝난 시점에서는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이 발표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160%까지는 최대 맞벌이 가구 3인 이하에서는 월소득 1120만원까지 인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200%는 어떻게 계산이 되냐? 100%까지가 월 700이잖아요. 예, 12달 하면 8,400. 여기서 맞벌이니까 200%를 곱하게 되면 2배죠. 그래서 약 1억 6,800의 계산이 나오는 겁니다. 즉 맞벌이에서 두 분의 합산소득이 1억 6,800까지여도 공공주택 청약해서 이렇게 인정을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마지막 특별공급의 추첨제 10%를 적용해 준다는 내용입니다. 현재 민영주택에 대한 추첨제는 일단 없고요. 공공분양도 이 비율은 뉴홈에서 일반형입니다. 일반형. 나머지 선택형이나 나눔에서는 각각의 비율이 다 다르기 때문에 모집 공고를 확인하면서 그 배율에 20%에 10%, 그럼 2%겠죠. 다자녀 10%에 10%, 그럼 1%겠죠. 이런 식으로 별도의 특별공급 추첨제가 신설이 된다는 내용. 이것을 활용해서 많이 당첨되실 분들은 극히 소수이겠지만 일단 내용은 알고 계시는 게 좋겠죠. 여기까지 해서 9가지의 청약제도 개편 큰 줄기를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개편의 개이득인 분 또는 무쓸모인 분 각각 설명드릴게요. 수혜 대상입니다. 미래의 주역 10대입니다. 왜냐하면 미성년자 통장 가입 기간을 만 14세부터 인정해줬기 때문에 같은 연배에 있는 사회경제인, 사회초년생 입장에서는 무조건 먼저 한 발 앞섭니다. 가점이 조금이라도 높은 상황에서요. 인기단지에서는 60점, 50점, 중장년층과 경쟁에서는 밀리겠지만 20점, 30점, 40점대가 당첨되면서 그 분양 당시에는 미달, 미분양이 있었어도 1, 2년 뒤에는 완판이 되고 피가 붙고 입주하고 나서는 분양가의 2배, 3배까지도 나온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선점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는다고 하면 점수가 2, 3점이라도 높은 게 물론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아직은 미혼이지만 20대 분들, 혼인하지 않았어요. 혼인하지 않는 20대 분들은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을 2월부터 이미 출시된 상태고 이걸 활용해서 당첨되면 저리로 더 많은 대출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을 가입해 있는 기간 동안에는 월 100만원씩 붙고 연간 이자 4.5%까지 받을 수 있는 고이율의 통장이기 때문에 아직은 20대이고 미혼이지만 사회초년생으로서 고이자로 자산을 쌓고 나중에 내 집 마련 및 투자까지도 염두에 둘 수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다음 이번에 가장 수혜는 사실 3040에 출산 및 결혼 및 임신한 분들이에요. 물론 20대도 포함이 되고 50대도 포함이 되겠지만 주로 주 혼인 연령대와 출산 연령대가 30, 40에 밀집되어 있다 보니까 표현을 이렇게 한 겁니다. 이분들에 대한 혜택은 부부가 중복 청약 가능하게 해줬고 특공에서도 페널티를 없애줬죠. 그리고 배우자 청약통장 가입기간도 합산해 주었고 세 자녀가 아니라 2자녀부터도 다자녀 특별공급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이분들의 선택은 굉장히 많이 나눠질 거예요. 다음 페이지에서 어느 정도 수준으로 나눠지는지 가볍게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래된 통장 가입자들은 상대적으로 소외가 많은데 그래도 동점자 처리에 우선 선발 대상으로 해줌으로써 어느 정도의 솟아날 구멍은 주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좋게 청약통장 개편 등등 해줘도 인기 단지는 더욱더 빡세질 거고요. 비인기 단지는 개편과 상관없이 청약 수요자, 참여자, 플레이어들이 없어질 겁니다. 돈 되는, 즉 청약의 본질인 좋은 집을 싸게 산다의 개념에서는 좋은 집을 비싸게 사지 않으니까 그런 청약지는 의미가 없습니다. 경쟁은 더 치열해질 분양가 상한제 및 투기과열 지구 및 시세보다 분양가가 더 적은 지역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센 경쟁이 발생한다. 이렇게 예상하시고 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의 청약 양상은 어떻게 될 것인가? 서울에서 작년 이맘때쯤 분양한 휘경자이 디센시아가 딱 좋은 예가 될 것 같아요. 전용 60제곱 이하에서 타입들이 있었고 중대형에서 있었습니다. 당시 분양할 때는 청년이든 신생아도 없었기 때문에 다 0으로 표기된 게 맞고, 앞으로는 신특 및 생초 청약자가 증가할 예정입니다. 왜죠? 예, 부부 특별공급 중복 청약이 가능해서 그렇습니다. 이 모수 자체가 커질 거예요. 이 숫자들이 커질 겁니다. 그렇지만 60제곱 이하 생초는 지금과 비슷합니다. 비슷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지금도 인기가 많은 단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청약자가 엄청 몰려요. 혼인을 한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선택지가 신특과 생초도 있고, 그리고 전용 60제곱 이하와 전용 60제곱 초과도 분류해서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의 1인 가구 청약에서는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60제곱 이하의 생초에서는 지금 그 가격의 경쟁률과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될 것 같습니다. 이분들이 고민이 많아지실 겁니다. 신특 2자녀. 왜냐하면 신혼부부 특별공급에서 민영 분양에서 당첨자 선정 방식은요, 자녀수 경쟁이었거든요. 근데 같은 2자녀끼리의 경쟁도 상당히 우위에 있지만 다자녀 특별공급에서 초반에 말씀드렸던 75점 최대 80점까지 점수를 확보할 수 있다고 하면 세 자녀 가구보다 우선하기 때문에 더 유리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84A 타입에 신청했던 145명의 신혼부부 특별공급 2자녀 일부가 다자녀 특별공급으로 갈 예정이죠. 해당 지역에서 10명이 청약됐던 게 20명, 30명 정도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즉 2배, 3배까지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신혼부부 청약자는 조금 낮아지는 결과가 있을 수도 있고, 또는 부부 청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 사람은 신혼부부에 넣고 한 사람은 다자녀 특별공급 넣고 이렇게 되면 다자녀 특별공급만 증가하는 그런 경쟁 구도도 나오게 됩니다. 또한 1인 가구 청약자, 무자녀 신혼부부 청약자, 1자녀 신혼부부다, 2자녀 신혼부부다, 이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굉장히 헷갈려져요. 1인 가구는 어쩔 수 없이 생초 넣으면 되고, 무자녀 신혼부부는 생초 넣을까 신혼부부 넣을까, 1자녀는 마찬가지 생초 넣을까 신혼부부 넣을까, 2자녀 신혼부부가 다자녀 넣을까 신혼부부 넣을까 생초 넣을까, 이런 식으로 결정의 고민이 깊어지게 됩니다. 이거는 객관적인 판단에 의해서 다자녀 점수는 몇 점이다, 신혼부부는 경쟁률이 얼마나 되겠다, 이런 부분은 제가 멤버십이나 강의에서도 여러 번 설파하고 강조드리고 또 원하시면 타입도 찍어드리다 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또 여러 서비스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3월 25일부터 개편되는 청약제도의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을 적용하는 것들은 신규 오픈될 모집 공고를 통해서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응용 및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월용이었습니다.